잘하면 돼.
어, 너컷만 해. 아, 정책으로 승부해야지.
아, 네거티브로 가니.
<laughs> 자, 그리고 미국에서 온 크리스 존슨입니다.
네, 오늘은 엠에스지 싹 빼고 담백한 건더기만 갖고 온 미국 놈 크리스입니다.
네, 담백하게 크리스 존슨.
지난, 지난주 한번 뭐 했다 이거네. 그죠?
지난주 엠에스지 좀 뿌렸던 것 같고
예.
네네.
오늘은 담백하게.
담백하게 가겠습니다.
선거날이니까.
예, 평양냉면 스타일입니다.
아, 그럼요.
예, 평양에서 왔습니다.
아, 너무 밍밍하더라고.
아, 그래.
아, 그, 저, 고추냉이 좀 뿌려야 돼.
<laughs> 네. 우리 그 박유성은 한국에서 평양냉면 먹어봤어요?
아, 을밀대.
아, 아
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죠.
좋아해?
맛있어?
아, 근데 저는 이제 평양냉면을 못 먹어봤으니까 그게 <laughs> 평양냉면이라고 생각을.
아, 못 먹어봤어.
평양냉면은 그 양념 많잖아, 그거 생각보다.
어.
아, 수도 못 가봤어요?
네, 못 가봤어요.
진짜 평양냉면은 양념장 진합니다.
평양 가봤어요?
아니, 그 이번에 나왔잖아.
아, 그래요?
어.
아, 먹어봐야겠다.
엄청 대세됐잖아요.